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최종 대통령 당선인으로 결정된 십 일 국민의힘 홈페이지 게시판엔 이준석 당 대표를 비판하는 글이 줄이어 올라왔다. 윤석열 당선인이 여유있게 승리할 것으로 예상됐지만 겨우 영 점 칠삼 퍼센트포인트 차의 신승으로 끝나자 그 책임 추궁이 쏟아진 것이다. 이들이 이 대표를 비판하는 근거 중 하나는 청년층 포섭 전략의 실패다. 이 대표는 국민의힘 지지세가 약했던 이공삼공 세대의 지지율을 끌어올려 이들의 지지와 국민의힘의 강고한 지지층인 육십 대 이상의 지지를 결합하는 소위 세대 포위론을 주요 전략으로 강조해왔다. 마흔 명의 청년 보좌역 임명 등이 그런 노력의 일환이었다. 하지만 세대 포위론 전략은 실제론 작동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. 지상파 방송 삼 사의 출구조사 결과를 보면 삼십 대에선 윤 당선인이 사십팔 점 일 퍼센트, 이재명 민주당 후보가 사십육 점 삼 퍼센트로 박빙이었다. 이십 대에선 오히려 윤 당선인이 이 후보의 사십칠 점 팔 퍼센트 대 사십오 점 오 퍼센트로 뒤지는 것으로 나타났다. 이 대표의 자신감과 달리 청년층의 윤석열 쏠림 현상은 없었다. 여성가족부 폐지와 같은 공약이 여성층의 반발을 사며 오히려 역효과를 냈기 때문이다. 이십에서 오십 대 여성 모두에서 윤 당선인이 이 후보에 뒤졌다. 당내에선 이 대표가 일부 남초 인터넷 커뮤니티 여론만 보고 선거 전략을 짰다는 비판도 나왔다. 이 대표가 자신감을 보였던 호남 표심도 기대에 못 미치는 결과로 끝났다. 이 대표는 대선 당일인 구일 윤 당선인의 호남 득표율에 대해 이십 퍼센트는 당연히 넘을 거고 삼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다고 본다고 밝히기도 했다. 하지만 실제 윤 당선인의 득표율은 광주 십이 점 칠 퍼센트, 전남 십일 점 사 퍼센트, 전북 십사 점 사 퍼센트에 그쳤다. 호남 전체로는 십이 점 구 퍼센트였다. 과거에 비해선 높은 득표율이지만 이 대표의 목표에는 한참 못 미친 수치다. 이 대표는 이날 페이스북에 우리 윤 당선인에게 호남에서 역대 보수 후보 중 가장 많은 표를 주셨다면서 목표했던 수치에 미달한 것을 아쉬워하기 전에 더 큰 노력을 해야겠다는 의지를 불태우게 된다고 밝혔다. 전체 판세와 관련해서도 이 대표는 공개적으로 십 퍼센트포인트까지 차이가 날 수 있다고 했지만 실제 결과는 영 점 칠삼 퍼센트포인트 차이의 아슬아슬한 승부였다. 윤 당선인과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의 단일화 과정에서 이 대표가 안 대표를 노골적으로 비판한 일, 지난해 십이월 당무 보이콧을 선언하고 돌연 지방으로 떠나며 당내 잡음을 일으킨 것도 도마에 오르고 있다. 이번 대선 결과를 계기로 이 대표의 입지가 좁아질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온다. 일선에서 물러나 있던 이른바 윤핵관들이 다시 복귀하고 있는 점도 그런 전망에 힘을 싣고 있다. 윤 당선인은 윤핵관 삼 인 중 한 명인 장제원 국민의힘 의원을 비서실장에 임명했다.